자, 일단 다시 생활에 들어가자. 아이 갖도록 노력하기. 빨리 아이를 가져야 돼. 아기 방도 있으니 아이를 가져야지. 자, 쟤는 출근해야 됩니다. 오케이, 좋아, 좋아. 이게 지금 거실이 너무 휑해. 거실을 좀 어떻게 좀 개선할 필요가 있어요. 어, 일단 잠깐만. 니들을 일로 옮기자. 얘들을 일로 옮기고, 야, 가전, 가전, 가전 어디 있어? 티비. 지금 내 돈이 얼마 있지? 와, 이건 기술 레벨이 올라가야 되네. 아, 티비 되게 조그마네. 더 큰 거 없나? 집이 너무 조그만데? 놓고 티비 장식장. 이게 뭐 이렇게 생뚱맞냐? 되게 생뚱맞네. 러그. 오, 이거 멋있는데? 넌 못 쓰네? 아, 이 더럽네 이거. 쓰지도 못해 함부로. 그래, 너도 좀 깨끗하다. 아, 너무 블랙이잖아. <laughs> 나 미치겠네. 아, 나 내 디자인을 왜 나한테 하래 이거. 자동으로 다 세팅되는 거 없나? 아, 짜증나. 아, 아, 어서 와라. 아, 이게 제일 멋있는데, 그죠? 안타깝다.
이걸 깔고, 자, 가운데 놓고 테이블. 아, 이거 테이블이었어? 어, 오히려 이런 게, 이런 게 좀 더 깔끔한 것 같아요. 그죠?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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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완전히 코리안식이야. 백 퍼센트 코리안식이야, 지금. 어, 이 보조탁자 왜 이렇게 구려 보이지? 왜 이렇게 없어 보이지? 되게 없어 보이네. 아, 그냥 막 대충 이것저것 때려 박읍시다. 아, 몰라. 안 되겠어, 이제. 방법이 없어. 일이 너무 커졌어. 이제 제가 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돼버려갖고. 나도 모르겠다. 이제 아무거나 막 때려 박읍시다. 좀 거실이 너무 휑하니까 대충 좀 때려박고. 야, 얼추 그, 그림 나오고 있습니다. 그죠? 얼추 그림 나오고 있죠. 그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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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면, 야, 이 정도면은 뭐 완벽하지. 이 정도면은, 아, 충분해. 과해, 과해. 졸라 과해. 아, 됐어, 됐어. 완벽해. 분위기가 완전 살았어. 야, 너 하나 올라와봐. 됐어, 됐어. 야, 돈 그새 졸라 많이 줄었네? <laughs> 와, 이거 어떻게 처리하지? <laughs> 이놈의 집구석을. 이놈의 집구석 답이 안 나오는데? 어, 뭔가 기다란 조명, 조명 같은 게 하나 딱 있었으면 좋겠는데? 이거 되게 조그만 거잖아. 아니네? 큰 거구나. 어, 이게 좀 센스, 대, 센스 있어 보인다. 이게 때깔을, 이거랑 같은 색이죠? 오케이, 됐어.
아, 진짜 없어 보이네. 되게 없어 보이네. 아, 참, 씨. 어, 뭐 이렇게 없어 보여. 어, 그러니까요. 집 매물 못 내놓나? 이게 갑자기 집을 내놓고 싶어지는데. 그냥 좀 더 진한 색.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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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됐어, 됐어. 아, 됐어, 됐어. 됐어. 이거면 됐고. 어, 그 다음에, 식, 아, 식당이 이런 개념이구나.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. 아, 이것도 나눠져 있는 거야? 어, 이거 싸가지 마. 자, 이것도 이렇게 해놓고, 어, 이제 조명을 하나 이빠이 큰 거 하나 달아야지. 너무 어두우니까 조명을, 이 나이트 조명 이거 안 달아지나? 어, 저거 내키는데? 약간 내 스타일인데? 이게 제일 비싼 거네. 아, 이렇게 안 이쁘지? 이게 더 세련돼 보여. 그죠? 이게 좀 더 세련 있는 것 같아. 세련된 것 같아. 점점 집은 미궁 속으로. <laughs> 아, 괜히 건드렸어. <laughs> 괜히 건드렸어. 괜히 건드렸어. 집이 개판 오 분 전이야, 이제. 이 집을 어떻게 채워나가야 될지. 야, 아, 답이 안 나오는데? 자, 건설 됐어. 아이, 그냥 대충 살면 돼. 이렇게 삽시다. 이렇게 살아, 그냥. 이렇게 살아. 이렇게 살아, 그냥. 그냥 대충 이렇게 살고. 그래서 충분히, 어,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. 아, 두 번째 결혼 당연히 성공을 했죠. 아, 정원 있구나, 정원. 아, 정원이 있었네.
와. 우와. 애초에 이거 질걸. <laughs> 애초에 이렇게 질걸. 아, 겁나 빠가지 됐네. 그쵸? 아, 애초에 이거 지면 끝아냐. 아, 이거 울타리랑 이런 거 질 필요가 없었는데. 됐어. 저리가. 정원은 내가 직접 꾸미겠어. 야, 얼마 차이 안 나네. 이거 사불고, 어, 달고, 아, 정원에 졸라 투자를 해야겠다. <laughs> 정원 조명 클래스 보소. 정원 조명 달았고, 휴지통 달았고, 됐고. 뭐야 이게? 정원에 이런 게 왜 필요해? 정원에 이런 게 왜 필요한 거야? 아니, 정원 벽에 이런 게 왜 필요한 거야? 뭐야 이게? 됐어. 됐어, 됐어. 됐고. 장식, 장식, 장식 관련된 거 한두 개만 딱 하면 될 것 같은데. 조각품. 조각품만 좀, 아이씨, 왜 이렇게 쥐똥만 해 또 이건. 좀 큰 거 없어? 아, 야, 이런 거 말고. 아, 왜 이렇게 애매하냐? <laughs> 왜 장식이 다 애매하냐, 이렇게. 오케이. 어, 진짜 조그마다.
아, 진짜 포만 난다. 이게 뭐야? 바닥재, 바닥 패턴, 실외. 난 이 집을 포기한다. <laughs> 이 집은 이 꿈도 희망도 없어. 이 집 이상합니다, 여러분. 좀 망한 것 같아요. 다른 여자 만들까? <laughs> 다른 여자 만날까? 아, 이게 심즈에서 사람들이 집을 굉장히 잘 지어놓은, 잘 지어놓은 거구나. 내가 되게 힘들구나, 이게. 집 만드는 게 보통 일이 아니네. 돈 칠천 원밖에 안 남았어. 아, 야, 그걸 다 했어야 되는데. 아, 참. 이 집을 좀 저기 했어야 되는데. 라이브러리요? 라이브러리는 어떻게 들어가는데? 저장된 방, 토탈 인테리어 방. 별 특이한 방이 다 있구나. 아, 몰라. 난 제 집에 만족합니다. 건설 옆에 사진이요? 음. 커뮤니티. 연결. 다른 사람들 집은 어떻게 줬는데? 와. 와. 야, 쩐다. <laughs> 개쩐다. 이거 어떻게 사는데? 이거 어떻게 산대요? 방.
내 라이브러리에 방 저장하기. 칠천 원. 야, 진작 이렇게 할걸. 부지 이렇게 해갖고 부지에다가 그냥 다 그냥 이거 한 번에 줘버렸으면 땡이었잖아. 근데 이거 몰랐네. 한 번에 그냥 끝나는 건데 그럼. 피라미드도 있다. 어, 집 꼬라지 마. <laughs> 이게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거지? 이게 무슨 생각이지 이게? 아, 장난 아니네. 아, 이거 정원 만들어 놓은 거고. 야, 이게 무슨 생각이지 얘들은? 야, 얜 더해. 이게 무슨 사원이야, 사원. 알뜰 오두막. 이건 한국 사람이 만들었나 보다. 이거 한국 사람이 만든 거네. 지금 이게 인기 제일 많은 집이거든요? 이 층 집. 깔끔하게 잘 만들어놨다. 아, 그냥 난 내 집에 만족할래. 음, 전 제 집에 만족하겠습니다. 일단 집에 있는, 아, 난 지금 저 타일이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통일되지 않은 게 짜증나. 난 바닥은 다 통일돼야 된다고 생각해. 이래야 깔끔하지. <laughs> 모르겠다. 뭐 어떻게 되겠지 뭐. 이놈의 집구석 씨발. 저 오른쪽이요? 이거? 이거 삼십오만 원짜리야. 이 내 집은, 내 집은 가치가 얼마나 되지? 내 집의 가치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나? 그래도 나 나름 잘 만들어 놓지 않았냐? 응, 나 이 정도면 꽤 만족하는데. 여기서 이제 이 층, 이 층으로 좀 올라가면은 되는데 지금 돈이 없으니까. 얘는 뭐 하는 애야? 일자리가 없구나. 얘 무직이구나. 내가 백수를 데려왔네. 아이 참. 열 명한테 자기소개하기. 이 백수였네 이거.
이거 하는 일도 없이 이거. 자, 근데 이게 임신 언제 하지? 임신해야 되는데? 아, 아기 낳아야 되는데?
Hmm. Ah.
아, 잠옷이 제일 섹시하네. <laughs> 일단은 우리 가장이 출근을 해 있으니까 이거 임신한 걸 확인을 하려면 어, 어떻게 해야 되지? 어? 임신 테스트 하는 게 있구나? 야, 결과는? 임신하지 않았습니다. 다음번에 좋은 소식 있겠죠. 아, 이런 씨. 이런 한 방에 성공을 못한단 말인가. 어? 아, 이거 애기 방까지 다 만들어놨는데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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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이 극혐은 뭐야 이거. 저리가 있어. 이게 방을 막 대충 만들다 보니까 이게 지금 구조가 처리가 안 돼 있네. 남편이 오기만을 오매불망 기다려야 되는 신, 어, 신세가 됐어. 아, 이거 조명 벽에다 걸 걸 그랬다. 다 지붕에 매달려 있으니까 되게 정신없네. 아, 정신없어. 저쪽 가서 먹어. 저쪽 가서 먹어. 정신없어. 어, 집 나름대로 이 정도면은, 야, 그래도 괜찮지 않습니까, 여러분? 난 마음에 드는데?
Ha. Oh.
어, 이 정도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난 괜찮은 것 같아.
Uh-oh.
음, 이제 팔아야겠다.
Uh, Karu, Karu, Karu. Uh.
어, 아, 이 정도면은 됐죠, 뭘. 아이, 됐어, 됐어. 이 정도면 완벽해. 이 방이 문이 두 개냐?
거실이 너무 휑하다는 거? 그게 지금 제일 단점인데, 일단 거실을, 이제 뭐지? 앞에 좀 정원을 좀 늘릴 걸 그랬어. 이게 지금 돈을 벌면 벌수록 좀 이것저것을 해야 되는데, 이것도 직장을 구해야겠다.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다. 너무 건방져 이 새끼. 놀고 먹고 하고 있어. 누군데 너? 아, 여기서 진짜 사랑과 전쟁을 찍으려면은 이 여자로 다른 남자를 꼬시는 데나? 진짜 개판되지 않을까 그럼? 개막장 될 것 같은데 그럼? 야, 얘 왜 이렇게 살찌는 거 같냐? 되게 살찐 거 같아.
Abiminak.
십팔 일 있으면 또 나이 드네. 할아버지 되네. 열여섯, 열여섯 시간 있다 또 출근해야 돼. 어, 불쌍해.
Nabakuza? <laughs> Radish.
야, 니네 아이 가져야 된다 빨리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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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하는데? 왜? 쟤 어디 가? 너 지금 어디 가는 거야? 핫도그구나. <laughs> 배고프구나. 아, 얘 좀 자야 되나 보다. 피곤해서 지금 저기 하는가 보다. 먹어, 얼른. 뭐 요리해주는 거야? 아니잖아.
Yo.
얘 에너지를 채워야 될 것 같아요. 아이, 안 맞아, 안 맞아. 얘네 둘 별로 안 맞나 봐.
Oh, yeah.
아, 이게 애 갖기가 힘드네.
Yo. I need more, huh?
운동기술 습득. 지가 졸려요, 이제. 영원한 단짝 친구와 결혼하기. 아, 지금 친구가 된 다음에, 그 다음에 결혼을 했어야 되는 건가?
애매하다. 몇 시간 남았어, 출근? 네 시간 남았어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일어나, 일어나. 너도 일어나.
Uh, uh, Kimba!
아, 너 빨리, 너 빨리 똥 싸고.
Oh.
빨리 싸고 와, 이. 야, 얜 또 뭐해? 아, 니네 이렇게 안 맞아서 어떻게 살겠냐? 그래, 얼른 니네 아이 가져야 돼. 지금 니네 급한 게 그거야.
Sorry.
오케이, 됐어. 자, 너 이제 출근해. 빠이빠이, 짜이찐. 아이, 그 있는 거 먹어, 그냥. 망했구나. 사왔구나.
Oh.
야, 그래도 안에 들어가서 설거지 하는구나. 기분은 됐네, 애가. 이것 좀 어디 넣어놓을래? 그래, 냉장고에다 넣어놓고. 자, 다시 한번 테스트하자. Yes! Yes! 드디어! 드디어 성공했어. 야, 이야. 와, 너 이제, 야, 너 이제 갑이야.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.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라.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. 아무 말도 안 할게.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. 네 마음대로 하거라. 너 하고 싶은 대로 모든 걸 하거라. 네가 무엇을 하든 아무것도 터치하지 않겠어.
어, 살짝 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죠? 그죠? 어, 살짝 배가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죠? 일자리가 왜 필요해 지금? 이제 일자리가 필요가 없다고요. 친구 다섯 명에서 열 명에게 자기 소개를 한다. 됐어 됐어. 안 해 안 해. 아, 굉장히 사교적이고 유쾌하고 광대 덤벙거리는, 아, 그런 애구나. 조금씩 배가 나오고 있어. 이거 그 뭐지? 언제쯤 아이를 출산하는지 어떻게 알지? 아, 여기 있구나. 어, 스물세 시간 후 임신 이 기. 시간을 빨리 지나가게 하는 수밖에 없겠군. 오늘 탄생은 봐야지.
Oh,
아, 그러게 저도 지금 그 생각하고 있어요. 집에 운동기구를 좀 놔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. 운동기구를 좀 놓읍시다. 이게 죽을 것 같아. 운동 같은 걸 너무 안 해갖고. 어, 운동기구가 어딨냐? 운동기구를 뭘, 뭘 해야 되지? 어린이 활동, 어린이 장식, 장난감. 이거 설마 어린이 활동이니? 어디 있어? 취미 기술. 아, 여기 있다. 운동은 솔직히 런닝머신이 최고 아닌가? 아니, 운동에 왜 고문대가 있어? 아, 저기 고문대라고 하는구나. 광배근, 승모근, 삼각근, 대흉근, 복직근 등등등등등등. 음, 좀 오천육백 원밖에 없는데.